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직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진정 복된 길이다라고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며 하나님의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공사 중이라고 어, 정해보았습니다. 아직 공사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완공되지 않았습니다. 진행 중입니다. 길을 지나갈 때 보면 간혹 그 현장 소장백 해가지고 공사 중 통행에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런 간판들을 한 번씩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사 중일 때에는 통행에 불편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아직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 또한 그렇게 공사 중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리들도, 우리들의 심령도 지금 현재 공사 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들고 계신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 과연 우리들이 하나님의 공사가 어떻게 우리들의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지어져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공사 현장에 보면 공사 재료들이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죠. 그러면 그 재료들을 다 한 곳에서 가지고 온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는 모래를 가지고 오고 저기에서는 자갈을 가지고 오고요. 저쪽에서는 시멘트를 가지고 옵니다. 아, 예. 그렇게 하고 유리는 어느 지역에서 만든 유리가 좋고요. 벽돌은 또 어느 동네에서 만든 벽돌이 좋더라 하는 이야기들이 다 알려져 있어서 그러한 재료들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산지 사방에서 다양한 장소에서 어, 재료들이 한 공사 현장으로 도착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도착한 에, 자재들은 이제 하나의 건물로 이렇게 세워지는 데에 쓰임받는 재료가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우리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모래는 저기 있었고요, 자갈은 저기 있었고요, 유리는 저쪽에 있었던 것처럼 다 서로 따로 떨어져 있었던 우리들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즐거움도 없었던 우리들의 삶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요, 하나님을 믿기 전에 말입니다. 누구보다도 불쌍하기 그지없었던 안타까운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우리들이었습니다. 그저 운명이요 숙명처럼 내게 주어진 시간들을 그저 단순하게 살아내는, 흔히들 하는 말로 죽지 못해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우리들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견디지 못하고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간 사람들도 더러 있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과거의 모습이기도 하며 또한 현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주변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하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그러한 연약한, 바로 그렇게 불행하기 그지없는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인생을 위해서 이 땅에 친히 우리들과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들을 위해서. 정확히 말하면 나를 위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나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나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며 또한 우리들에게, 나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그저 우리들을 살려놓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우리들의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승천하신 분이 바로 우리들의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세상에 남아있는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악한 영들과 더불어 대적하는 가운데에 피곤하고 지쳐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위로하기 위해 이 땅에 다시 오겠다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대신해서 악한 영들과 더불어 싸워 이기며 피곤하고 지친 우리들에게 새로운 힘을 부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축구 경기를 보면 열심히 뛰고 있는 선수인데 그 선수를 다른 선수와 교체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열심히 뛰고 있지만 이미 감독의 눈에 보기에는 지쳐 있거든요. 그러면 저 지친 선수를 그냥 경기장에서 뛰게 하는 것보다는 지치지 않은 후보 선수 중에 한 명을 그 선수와 대신해서 뛰게 하면 이 지친 선수도 새로운 힘을 얻어서 다음 경기 때에 또 좋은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영적인 선한 싸움 가운데에 지쳐있고 피곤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들을 오늘 교회로 불러주셔서 주일이라고 하는 특별한 한 날을 정해놓고 우리들로 하여금 오너라 부르셔서 우리들에게 지금 휴식의 시간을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우리들을 향하신 사랑이요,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의 본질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에 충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시 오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따라서 각자 각자 흩어져서 각자 각자의 삶을 살아가던 우리들을 이제 공사 현장에 여러 자재들이 모여서 하나의 건물로 연합되어 세워지는 것처럼 우리들을 그렇게 장산교회라고 하는 한 공동체 속에 불러주셔서 그리스도로 더불어서 하나님과 가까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들을 구원받은 백성으로, 우리들을 은혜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세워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시는 그 일들이 어떤 우리들의 공력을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우리들에게 그만큼의 자격이 있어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각자의 삶 속에 묻혀서 따로 국밥처럼 지내던 우리들을 장산교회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각양각처에서 불러 모아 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게 어떠한 그러한 가치가 있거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고 단지 우리들을 불러주셔서 당신의 전을 세우는 데에 동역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 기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는 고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는 지겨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고 하는 것은 도리어 우리들에게는 커다란 은혜요 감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아무 만물의 찢기와도 같은 나를 과연 내게 무슨 능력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내게 그 일을 맡기시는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맡기는 우리들에게 잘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잘해낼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도와줄게, 끝없이 격려하고 또 세워주시고 용기를 북돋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 하나만을 두고 보자면 아무런 형태도 없는 모래 한 톨일 뿐이었습니다. 나 하나만을 두고 보자면은 깨지고 긁혀서 아무 데도 쓸모없는 자갈 하나일 뿐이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래와 자갈에 시멘트가 덧붙여지고 물이 더해짐으로 말미암아 든든한 건물로 세워지는 것처럼 모래알과도 같았던 자갈 조각과도 같았던 우리들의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흩뿌려지게 되고 성령의 교통한 능력이 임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리들을 짓고 계시는 공사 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주고 계신 하나님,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할 수 있는 공사 중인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공사 중이다라고 할 때에 우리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초라고 하죠. 정초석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죠. 모퉁이 돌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 돌이 되어주시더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모퉁이 돌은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다른 돌들이 모여지게 되고요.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그 벽이 생기게 되고요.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건물의 형태가 완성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퉁이 돌은 그 건물의 방향과 모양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감포 가는 길에 보니까 감읍사지라고 써 있더라고요. 감읍사지 하게 되면 뭐예요? 예전에는 감읍사라고 하는 절이 있었던 절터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거기까지 올라가 보진 않았지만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이 뭐냐 하면, 넓은 마당 위에, 마당에 군데군데 아마 돌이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놓여져 있는 그 주춧돌을 바라보면서 건물의 형태와 건물의 모양을, 그리고 건물의 높이까지도 짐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그 건물의 성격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모퉁이 돌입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가장 확실한 모퉁이 돌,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확실한 모퉁이 돌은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모퉁이 돌이요, 우리 삶의 기준이며 우리들의 인도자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엉뚱하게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어야만 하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기준 삼아 우리들의 신앙이 성장해야만 할 텐데, 어떤 사람들은요, 간혹 보면 엉뚱하게 자기의 욕심이라든지 자기의 명예 같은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신앙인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 참 그런 사람들은 보게 되면 신앙의 모양이 틀어져 버리고 말아서 참 잘 못된 신앙관이 자리 잡게 되는 것을 간혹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오직 모퉁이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건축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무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처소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공사 중인 우리들은요, 어떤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느냐 하면 우리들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둘 수가 있겠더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거든요. 아직 다 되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아직 진행 중인 상태에서 우리들의 간절한 소망을 그곳에 담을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도 보니까 집주인의 마음에 따라서 설계도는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주인이 공, 공사 그 감독한테 아, 우리 이렇게 좀 바꿉시다. 이렇게 좀 바꿉시다. 하게 되면 그것이 서로 협의가 하면 협의가 되면서 건물의 모습이 설계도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아직 우리들은 완공되지 않았습니다. 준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소망을 이 시간에 담아둘 수가 있겠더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공사 중인 곳을 가면요, 여기저기에 잡다하게 늘어져 있는 것도 많이 있고요. 심지어는 위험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 속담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랴 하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지금 조금 불편하고 지금 조금 위험하다고 해서 공사를 멈추게 되면 도리어 그 현장은 더 흉물스러운 현장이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이죠. 저 영지 가는 길에 보니까 무슨 건물 하나가 그렇게 공사가 중단돼 가지고 서 있는 건물이 두 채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그래도 건물의 형태가 이제 준공된 모습이던데 하나는 짓다가 말은 그런 모습이더라고요. 얼마나 그렇게 흉물스럽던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조금 불편하고 지금 조금 위험하더라도 잠시 참고 기다려주면 어느새 멋진 건물이 완공되어지고 깨끗하게 정리되어지고 우리들의 삶에 편리함을 더해주는 그런 건물이 생겨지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지어져가는 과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초보 운전 시절에 저희 어머니가 제가 운전한 차를 이제 처음 타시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조수석에 앉아서 이 손잡이를 얼마나 세게 붙잡고 계셨던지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팔에 알이 배겨서 근육이 뭉쳐서 되게 고생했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초보 때는 그렇게 어설픕니다. 초보 때는 그렇게 불안불안하고요. 초보 운전자들은 보면 그렇게 좀 안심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초보의 시절을 지나고 몇 년 지나고 나면 어느 누구 못지않게 유능한 운전자가 되고 어느 누구 못지않게 그렇게 잘하는 운전자로 세워지는 것처럼 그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어설프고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고 말이죠.
선배 입장에서 볼 때에 한 사람의 초신자를 바라볼 때에 그 초신자가 이것도 어설프게 보이고요, 저것도 제대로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그렇게 부족한 것이 사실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초신자는 아직 공사 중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선배 되시는 분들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어져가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둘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응원하고 격려하다 보면 어느 누구보다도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이요, 어느 누구보다도 유능한 교회의 일원으로 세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으로 하여금 바로에게 안수기도, 축복기도를 해주도록 세우기 위해서 백삼십 년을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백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주시는데, 하물며 우리들이 무엇이라서 일 년 내지 이 년 혹은 오 년 그 기간들을 왜 못 기다려주겠느냐 하는 것이죠. 먼저 된 자로서 넉넉한 아량으로 기다려주고 격려해주면 어느새 그 어설펐던 초신자는 아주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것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반대로 초신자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누가 내게 이런저런 말을 해오게 되면 초신자들은 그래, 나는 아직 공사 중이니까 라고 하는 사실을 늘 마음에 담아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설프고 부족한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선배의 충고를 경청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 아직 나는 공사 중이거든요. 아직 나는 부족하거든요. 아직 나는 더 들어야 되고 더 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게 나중된 자의 겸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자존심 상할 일 아닙니다. 속상할 일 더더욱 아닙니다. 과연 지가 먼저 나를 이렇게 무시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더 잘 해보자라고 하는 좋은 방향으로의 충고요, 좋은 방향으로의 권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렇게 겸손함으로 선배를 존중하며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이루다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나라고 하는 아직 공사 중인 초신자이지만 하나님의 때가 합당하게 찼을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 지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하실 귀하고도 아늑한 처소로 우리들을 삼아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 후배로서 부지런히 선배들을 바라보면서 보고 배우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우리들의 후배들에게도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주겠다고 우리들에게 본문 이십이 절에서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함께 본문 이십이 절을 합독해 보실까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아직 우리들은 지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더불어 성전으로 지어지는 우리 모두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멋진 성전으로 세워질 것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하실 성전이 됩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어주겠노라고 주님께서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그렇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직 완공되지 않았습니다. 곧 주님께서 완공시켜 주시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농부는 들판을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꽁꽁 얼어붙고 바짝 말라붙어 있던 땅을 갈아엎었습니다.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물을 댔으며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모를 심었습니다. 때로는 무더운 여름을 지나며 불안한 태풍도 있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산들바람도 있어서 그 무더운 여름은 그래도 견딜만 했었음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하나님의 약속은 들판의 풍성한 누런 물결로 우리들 앞에 펼쳐져 있게 되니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따라서 아직 연약한 지체들을 기다릴 줄 아는 넉넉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들도 어느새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될 줄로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 잘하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할 수 없어서 답답해하고 있는 그 연약한 지체들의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마치 콩나물 시루에 물을 부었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부어주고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이시여, 때가 참에 거둘 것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사를 마친 후에는 번듯하게 세워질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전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장산교회 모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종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심령을 주관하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우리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어져가는 처소로 지어져가는 과정인 것을 깨닫고 오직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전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또한 우리들 삶의 기준을 예수 그리스도로 삼음으로써 우리들의 심령의 성전이 참으로 하나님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안락한 처소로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이제 먼저 된 자는 나중된 자를 격려하고 나중된 자는 먼저 된 자를 경청하며 함께 아름다운 연합 가운데에 하나님의 처소로 지어져 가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들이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든 자녀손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들이 소망하는 사업의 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